복음과 십자가 교회 오신 여러분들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오늘 성경 본문은 사도행전 10장 30에서 35절, 44에서 48절 말씀입니다. 고넬료가 이르되 내가 나흘 전 이맘때까지 내 집에서 제9시 기도를 하는데 갑자기 한 사람이 빛난 옷을 입고 내 앞에 서서 말하되 고넬료야, 하나님이 네 기도를 들으시고 네 구제를 기억하셨으니 사람을 욥바에 보내어 베드로라 하는 시몬을 청하라. 그가 바닷가 무두장이 시몬의 집에 유숙하느니라 하시기로 내가 곧 당신에게 사람을 보내었는데 오셨으니 잘하였나이다. 이제 우리는 주께서 당신에게 명하신 모든 것을 듣고자 하여 다 하나님 앞에 있나이다. 베드로가 입을 열어 말하되 내가 참으로 하나님은 사람의 외모를 보지 아니하시고 각 나라 중 하나님을 경외하며 의를 행하는 사람은 다 받으시는 줄 깨달았도다. 베드로가 이 말을 할 때에 성령이 말씀 듣는 모든 사람에게 내려오시니 베드로와 함께 온 할례 받은 신자들이 이방인들에게도 성령 부어 주심으로 말미암아 놀라니 이는 방언을 말하며 하나님 높임을 들음이러라. 이에 베드로가 이르되 이 사람들이 우리와 같이 성령을 받았으니 누가 능히 물로 세례 베풀음을 금하리요 하고 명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라 하니라. 그들이 베드로에게 며칠 더 머물기를 청하니라. 아멘. 시몬 베드로가 무두장이 시몬의 집에 머물고 있었습니다. 이 무두장이라는 것은 가죽을 벗겨서 가공하는 그 일이 이제 무두질이잖아요. 그러니까 무두장이는 그런 일을 하는 겁니다. 동물의 가죽을 벗겨서 가공을 하는 거죠. 날가죽 그대로 사용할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동물의 가죽을 그냥 벗기는 대로 그냥 사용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무두질을 거쳐서 이제 가죽으로 만드는 거죠. 저희가 뭐 가죽 장갑, 가죽 뭐 자켓 같은 거 입잖아요. 이 가죽 장갑에 쓰이는 이 가죽, 가방에 쓰이는 가죽도 다 무두질을 거쳐서 만들어지는 겁니다. 무두장이가 이제 무두질을 통해서 가죽을 가공하는 거죠. 네, 유대인들은 이 무두질 하는 사람들을 굉장히 꺼려했습니다. 만나는 걸 싫어했어요. 왜냐하면은 하나님의 율법의 말씀에 하나님께서는 동물의 죽은 것, 동물의 사체를 만지지 말라고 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동물의 사체를 만지면 부정한 자가 돼버려요. 정결하지 못한 자가 돼버려요. 율법에 따르면요. 레위기 5장 2절입니다.
만일 누구든지 부정한 것들, 곧 부정한 들짐승의 사체나 부정한 가축의 사체나 부정한 곤충의 사체를 만졌으면 부지중이라고 할지라도 그 몸이 더러워져서 허물이 있을 것이요. 그래서 이 무두장이가 가죽을 가공하는 공장이 있잖아요. 그 공장이 이 도시 안에는 있지 못하게 했어요. 이 유대인들은. 특히 예루살렘 안에는 이 가죽을 가공하는 공장이 있지 못하도록 했습니다. 왜냐하면 예루살렘에는 거룩한 하나님의 성전이 있습니다. 제단이 있어요. 이 아주 엄격한 바리새인들이라고 하는 그 율법을 지키는, 율법을 가르치는 학자들, 교사들이 있었어요. 바리새인들 중에 아주 엄격한 사람들이 있어요. 그 사람들은 이 무두장이의 가죽 공장 근처에도 안 갔어요. 그리고 무두장이를 만나면은 저 멀리 이렇게 돌아갔습니다. 안 만나려고 피해 다녔어요. 왜냐하면은 이 무두장이는 직업상 항상 이 부정한 들짐승의 사체를 만질 가능성이 높아요. 거의 작업을 하다 보니까 많이 만지잖아요. 그러면은 율법에 따르면 이 무두장이들은 죽은 동물의 사체를 만지면 어떻게 되는 겁니까? 부정해지는 거예요. 근데 율법에 따르면 부정해진 자와 접촉하는 자 또한 율법에 따르면 부정한 자가 돼버려요. 근데 만약에 무두장이를 만났어요. 그러면은 접촉할 가능성이 높아지겠죠. 그리고 유대인들의 인사는 뭐냐면은 굉장히 길어요. 안고 입을 맞추고 뺨도 대고 하는, 그리고 굉장히 좀 길어요, 인사가. 어쨌거나 몸과 몸 사이에 접촉을 해야 돼요. 그냥 안녕하세요, 그냥 고개만 꾸벅하고 하는 그런 인사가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 엄격한 바리새인들은 무두장이를 보면 피했어요. 인사라도 하면은 만지게 되고 자기도 율법에 따라서 부정한 자가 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베드로는 유대인이잖아요. 근데 이 베드로는 이러한 관습에, 율법적인 관습에 얽매이지 않았어요. 율법이 아니라 율법적인 관습에 얽매이지 않았다는 겁니다. 이 많은 유대인임과 동시에 기독교인이었던 사람들이 있어요. 그 사람들은 율법적인 관습에 얽매여 있었습니다. 여전히 율법을 지켰어요. 그러니까 예수를 믿는다고 해도 유대교의 그 제사법 있잖아요. 뭐 동물을 죽이고 제사를 드리고 불태우고 번제가 있고 뭐 그런 제사법에 얽매였어요. 그 제사를 계속 드려야 하나님 앞에 구원받는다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제사법은 폐지됐죠. 예수 그리스도께서 완전한 제사장이시고 완전한 희생제물이 되셨잖아요. 어린 양이시잖아요.
완전한 제사를 단번에 드리셨기 때문에 더 이상 동물을 죽여서 제단 앞에 불태워서 바쳐드리는 제사는 드릴 필요가 없습니다. 하지만 유대인들은, 그러면 유대인이면서 기독교인이었던 자들은 이런 유대교의 관습에 얽매여 있었어요. 아직도 동물을 죽여서 제사를 하나님 앞에 드려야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다고 생각했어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완전한 제사가 되어 주셨는데도, 완전한 제사를 드리는 제사장이셨는데도 그렇게 믿지를 않았습니다. 그리고 음식도 가려 먹어야 된다고 생각했어요. 여전히 깨끗한 음식도 가려 먹어야 됐고 동물도 가려 먹어야 됐고 물고기도 가려 먹어야 했어요. 하지만 이거를 하나님께서는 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신 이후로는 다 폐지가 되었죠. 없어졌어요. 할례를 받아야 된다고 또 생각했어요. 이 유대인인 기독교인들은. 그렇지만 상관없습니다. 할례는 관계없어요. 할례를 받아야 구원받는다고 하는 그런 유대계 기독교인들의 주장은 완전히 헛소리였죠. 그래서 십계명을 제외하고서 많은 율법의 행위들이, 십계명은 폐해지지 않았어요. 십계명은 없어지지 않았어요. 여전히 저희는 지킵니다. 하지만 그 외 다른 유대교의 절기들이라든가 유대계 그 제사법이라든가 여러 가지 있잖아요. 음식을 가려 먹고 할례 받아야 된다 이런 것도 율법의 행위들 다 폐해졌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 아래서 십자가의 보혈 아래서 다 없어졌습니다. 폐해졌어요. 이제 그건 할 필요가 없어요. 근데 유대인들은 여전히 그것에 얽매여 있고 그것을 통해서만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다고 그런 잘못된 믿음을 가지고 있었어요. 짐승에는, 율법에 따르면 짐승에는 정결한 짐승이 있고 부정한 짐승이 있습니다. 이방인들은 돼지고기를 먹었죠. 유대인들이 아닌 사람들을 이방인이라고 합니다. 유대인들은 돼지고기를 먹었을까요? 안 먹었을까요? 율법에 따르면 돼지는 부정한 짐승이에요. 부정한 짐승이라서 유대인들은 돼지고기를 먹지 않았어요. 이방인들은 돼지고기를 먹었죠. 그러면은 유대인임과 동시에 기독교인이에요. 유대계 기독교인이에요. 그런 사람들이 여전히 자기는 깨끗한 짐승, 부정한 짐승 가려서 돼지고기가 부정한 짐승이니까 지저분한 짐승이니까 먹지 않아요. 율법에 따라서. 그런데 이방인들이 돼지고기를 먹어요. 아, 저런 사람들 하나님께서 구원하실 수 있을까? 저런 사람들이 하나님의 구원을 받을 수 있을까라고 생각을 했겠죠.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돼지고기 먹지 말라 그러셨는데 깨끗하지 않은 돼지고기를 먹는데 저 사람이 어떻게 하나님께 나아가지? 저 사람에게 어떻게 하나님께서 역사하시지? 저 사람은 어떻게 하나님께서 구원하시지? 이렇게 생각했을 겁니다. 당연히 그런 생각 들죠.
자기들도 지키고 율법이 그렇게 말을 하니까. 근데 그게 이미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 아래 폐하여진 줄을 몰랐던 거죠, 이 유대계 기독교인들은. 그래서 자신들처럼 율법의 관습을 제대로 엄격하게 지키지 않는 이방인들, 그 이방인들에게 성령님이 임하셨을 때 유대계 기독교인들이 무슨 생각을 했겠습니까? 굉장히 놀랐겠죠. 이게 무슨 일인가? 저 사람들 귀신이 들린 건가? 정말 하나님께서 역사를 하신단 말인가? 저렇게 부정한 돼지고기를 먹으면서 하나님의 율법을 지키지도 않는 자들을 하나님께서 어떻게 기뻐하시나 구원하시나, 이런 의문을 가졌을 거예요. 왜냐하면 성령님이 임하신다는 것은, 그러니까 성령님은 아무에게나 임하시지 않았습니다. 구약시대 때. 그러니까 선지자나 예언자와 같은 특별한 사람들에게만 임하셨어요. 아무리 율법을 잘 지킨다고 해도 유대인들에게, 일반적인 유대인들에게는 성령님께서 임하시질 않았어요. 근데 지금 이방인들, 돼지고기 먹는, 마음대로 사는 것 같은 그렇게 보이는 이방인들에게 성령님께서 임하셨잖아요. 뭐 방언도 하고. 그러니까 놀란 거죠. 초대교회 때는 예수님께서 오신 지 얼마 되시지 않았던 때예요. 그래서 기독교가 지금과 같은 이 현대교회와 같은 이런 기독교의 모습이 아니었어요. 이렇게 형성이 되지 않았던 때예요. 이 베드로는 복음을 전함으로써 욥바 사람이 이제 예수님을 많이 믿게 됐어요. 그래서 욥바에 머물렀어요. 그리고 욥바에 있는 무두장이 시몬의 집에 머물렀어요. 시몬의 집, 유대인인데도 무두장이의 집에 무두장이를 만나는 건 둘째치고 무두장이의 집에 뭐가 있겠습니까? 뭐 짐승의 사체가 부정한 것들이 널려 있겠죠. 그거를 만지는 것, 부정해진 사람을 만지는 것 개의치 않았습니다. 신경 쓰지 않았어요, 베드로는. 왜냐하면 이 모든 것들이 이미 폐해진 것을 예수 그리스도의 피 흘림 아래서, 은혜 아래서, 십자가의 은혜 아래서 이 모든 옛날 율법의 행위들은 다 폐하여진 것을 알았기 때문이에요. 알아도 자유롭지 않은 자들이 있었어요, 유대계 기독교인들은. 하지만 베드로는 그렇지 않았습니다. 베드로는 율법주의로부터 완전히 자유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직 유대인들만을 위해 오신 줄로 유대계 기독교인들은 생각을 했어요. 왜냐면은 유대계 기독교인들이, 자, 예수님은 어떻게 오셨습니까? 유대인들의 왕으로 오신다고 생각했어요. 맞죠? 유대인들의 왕도 맞아요. 하지만 이 세상의 진정한 왕이시죠, 예수님께서는. 그리고 이 예수님의 은혜가 유대인들에게만 임하였다, 이렇게 착각을 했어요. 유대계 기독교인들은 예수님의 은혜는 유대인들만이 받을 수 있다, 이렇게 믿었죠. 그러니까 민족적인 메시아의 개념으로 생각을 했어요. 민족적인 왕.
민족적인 기름 부음 받은 왕. 그걸 둘째로 유대계 기독교인들은 예수님을 제대로 믿는 자가 되기 위해서는 기존에 자기네들이 살았던 것과 마찬가지로 구약시대와 마찬가지로 율법을 지켜야지 되는 줄 알았어요. 하지만 유대인들과 같이 율법 안 지키는 그 이방인들이 구원받는 걸 보고 놀랐겠죠. 자기네들처럼 율법을 지키지도 않고 돼지고기 지저분한 거 먹는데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거 따르지도 않는데 하나님께서 성령님께서 역사하시는 거 보니까 놀랐죠. 하지만 이 고넬료를 보십시오. 고넬료는 이방인이에요. 이방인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경외하면서 많은 백성들을 구제했어요. 그리고 하나님께 항상 기도하는 사람이었어요. 사도행전 10장 2절에 나옵니다. 그래서 종교적인 관습을 지킴으로써 구원받을 만한 자격이 주어지는 건 절대 아닙니다. 구원을 받을 만한 자격은 할례를 받거나 동물을 죽여서 제사를 드리거나 유대교의 절기를 지키거나 음식을 부정한 음식, 정결한 음식 가려먹는 것으로 되는 게 아닙니다. 구원은 그렇게 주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구원을 얻는 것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믿고 그 의를 의지하는 것에 달려 있습니다. 예수님을 잘 믿기 위해서 더 하려고 하는 율법적인 모든 행위 관습에서 저희는 벗어나야 합니다. 할례를 받은 기독교인들은 그 율법적 행위들을 꾸준히 지켜야 구원받는다고 착각을 했어요. 하지만 성령님께서 이방인들에게 역사하시는 거 보니까 할례도 안 받은 이방인들에게 성령님께서 임하셨다는 거는 율법 잘 지키는 유대인들에게도 임하지 않았던 역사예요. 근데 율법도 안 지키는데 할례도 안 받았는데 그런 이방인들에게 하나님께서 직접 역사하신다? 옛날 같으면 선지자나 예언자에게나 임하였던 성령님께서 놀라는 거죠. 유대인들이 보기에 이방인들은 하나님의 그 은혜를 받을 만한 자격이 없어요. 유대계 기독교인들이 보기에도 그랬을 겁니다. 이런 것들을 생각해 보면 저희는 기독교인이잖아요. 저는 장로교 목사고 장로교인으로 한평생 자랐죠. 어릴 때부터 장로교에서 자랐고요. 모태신앙이고요. 이런 기독교인들, 개신교인들, 장로교인들에게 어떤 율법적인 행위들이 있을까요? 저희들은 혹시 저희 주변에 어떤 사람들을 볼 때, 아, 저 인간은 구원받을 만한 자격이 없다, 이렇게 생각할 때가 있을까요? 저희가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겠죠? 혹은 저 사람은 내가 보기에 나보다 잘난 게 하나도 없어. 근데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셔. 이런 거를 딱 볼 때 하는 것마다 잘 되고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는 게 막 눈으로 보일 정도예요. 부정할 수가 없어요. 하나님의 능력이 아니면은 그 사람은 그런 은혜를, 그런 일들이 그 삶 가운데 이루어질 수 없어요. 막 굉장히 잘 나가요. 어쨌거나 하나님께서 하셨다고 인정할 수밖에 없는 그런 일들이 그 사람에게 있어요. 근데 그 사람 내가 보기에 그 사람은 그런 은혜를 받을 만한 자격이 없어요. 없어 보여요. 그럴 때 저희가 어떤 감정을 느낄까요? 이런 감정이랑 비슷할 거예요, 아마. 유대인들이 자기네들에게도 성령님이 임하신 적이 없는데 돼지고기 먹고 지저분한 음식 먹고 할례도 안 받았는데 율법도 지키지 않는데 자기네들처럼, 근데 하나님 성령님께서 임하시고 역사하시는 거 보면은 이런 기분을 느끼겠죠. 저 사람은 나보다 잘난 게 하나도 없는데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네. 왜 이렇게 불공평할까? 예전에 제가 어릴 때부터 다녔던 교회가 있습니다. 저는 그 교회에서 한 20년 동안 자랐습니다. 잠실에 있는 교회예요. 초등학교 때 있었던 일들이 기억이 납니다. 이 주일에 돈을 쓰지 못하게 했어요, 이 교회는. 만약에 버스를 타거나 지하철을 타야 되잖아요. 근데 그 당시에는 지금처럼 지금은 직불카드나 버스카드, 버스카드조차도 잘 안 쓰잖아요. 신용카드에 버스카드 그 칩이 다 붙어 있잖아요. 이게 있는 시대가 아니에요. 아니면은 그 버스표라든가 토큰 같은 거를 그 전날 미리 사놔야 했어요. 돈을 쓰면 안 돼요. 돈으로 그날 버스표를 구매하거나 지하철표를 구매하면 안 돼요. 왜냐하면 돈 쓰는 거기 때문에. 주일은 돈을 쓰면 안 돼요. 그리고 만약에 그걸 어기잖아요. 그러면은 하나님의 백성 취급을 못 받았어요. 그 교회에서는. 굉장히 질책을 받았어요. 욕먹고 많이 혼났죠. 그런 율법적인 교회였어요. 굉장히 율법적이에요. 저는 거기서 하나님의 말씀을 참 잘 교육받았어요. 그렇지만 좀 율법적인 태도가 있었어요. 이런 것들은 좀 지금 교회는 많이 없어요. 드럼도 못 놓게 하고 그런 거였어요. 지금 같으면은 지하철표를 그렇게 미리 구매하지 않아도 됐지만 이 교회에서는 토요일 같은 때 지하철표나 버스표나 미리 구매해 놔야 했어요. 주일에 표를 구매할 수 없어요. 왜냐하면 주일에 그건 돈을 쓰는 것이기 때문에. 그래서 토요일에 미리 구매해 놓지 않으면 걸어가야 돼요. 구원받기 위해서. 그런 분위기예요. 율법을 그리고 지키면 천국에 가고 그렇지 못하면 천국에 가지 못한다. 그런 사고방식이에요.
그렇지만 그 누구도 율법을 지켜서 천국에 갈 수 있을 만한 사람은 없었어요. 그랬다면 그 사람이 구세주가 됐겠죠. 예수님께서 오실 이유가 없었어요. 율법을 완전히 지킬 수 있는 인간이 이 세상에 단 한 명도 없었습니다. 성경에도 한 명도 나오지 않아요. 오직 예수님만이 율법을 완전히 지키시는 의로우신 참 인간이시자 참 신이셨죠. 예수님 외에는 누구도 그렇게 할 수가 없어요. 하나님께서 주신 율법이 분명히 있습니다. 구약에 있는 율법을 모두 저희는 지킬 수가 없어요. 물론 십계명은 지금 저희에게도 유효합니다. 그렇지만 그리스도의 복음은 누구에게나 전해져야 됩니다. 그리스도의 복음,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십자가에서 무덤에서 부활하셔서 다시 하늘로 올라가신 그 복음을 믿는 자들은 영원한 생명을 얻고 하나님의 나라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왕으로 모시고 영원토록 삽니다. 하나님의 얼굴을 1대1로 마주하면서요. 그것이 얼마나 복된 인생입니까? 이 복음이 누구에게나 전해져야 됩니다. 저 사람은 이 복음을 들을 자격도 없어, 구원받을 자격도 없어라고 저나 여러분이 누군가가 그렇게 생각을 한다, 기독교인으로서. 그러면은 그건 정말 잘못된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은 누구에게나 전해져야 됩니다. 저희 또한 그리스도의 복음을 들을 만한 자격은 없었어요. 구원받을 자격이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이 세상에. 하지만 하나님께서 거저 그 구원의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편견에 사로잡히지 않고 복음이 필요한 모든 이들에게 다가가서 예수님을 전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저 사람은 구원받을 만한 자격이 없다라고 하는 그런 편견에 사로잡히지 않고 예수님을 필요로 하는 모든 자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사랑으로 나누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저희가 저희를 둘러싼 모든 율법적인 행위들을 다 버리고 돌이키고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나아갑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받을 만한 자격이 저도 없었습니다만 그 자격이 있는 사람은 누구도 없습니다. 하지만 그 구원의 은혜를 베풀어 주심에 감사합니다. 거저 베풀어 주심에 감사합니다. 이제 그 은혜를 잊지 않고 복음이 필요한 모든 이들에게 다가가서 복음을 전하는 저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힘을 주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